마포구는 최근 전세금 상승과 계속되는 물가 상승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구민을 지원하고자 주민소득 지원 및 생활안정자금을 융자 실시합니다. 자세한 내용 신재현 기자가 전합니다.
마포구는 관내 주민의 생활 안정을 도모하고자 이천십삼 년 제일 차 주민소득지원 및 생활안정자금 융자 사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융자 신청 자격은 관내 거주하는 본인 또는 제삼자의 부동산 담보를 제출할 수 있는 주민이어야 하며 신청 시 기금운용위원회의 심의 후 소득 및 재산이 낮은 순으로 우선 선정할 예정입니다. 조례 규정에 따라 융자금을 상환 중이거나 지방세 체납자는 융자 이용이 제한되며 기존에 융자를 이용하던 주민은 미상환금을 상환해야 재이용이 가능합니다. 주민소득지원기금은 사업자금으로 삼천만 원까지 신청이 가능하고 생활안정기금은 전세자금이나 자녀학자금으로 사용이 가능하며 최대 이천만 원까지 이용할 수 있습니다. 상환 조건은 연 삼 퍼센트 이자에 이 년 거치 이 년 균등분할 상환이며 신청 전에 개인 담보 능력을 사전에 확인해야 하므로 구청 우리은행을 통해 융자 가능 금액을 확인해야 합니다. 이번 사업은 오는 이월 팔일까지 신청받고 있으니 서둘러 각종 구비 서류를 준비해 신청해야 하며 이 밖에 자세한 사항은 구청 복지행정과로 문의하면 됩니다. 마포투데이 신재원입니다.